말씀같이 되었고의 인생을 살면 그것이 이 땅에서 가장 큰 일이고 위대한 일이고 결론은 구원의 일이에요. 오늘은 큰 일을 설명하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어요. 첫째로 여호와께서 부르신 기근을 잘 기다려야 합니다. 평안입니다. 주인공 수넴 여인 기억나시죠? 아들이 너무 좋아서 잠시 헛된 평안을 찾던 이 여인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건을 통해서 이 세상에 진짜 평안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들을 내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키우겠다고 결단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안 지나 온 나라에 기근이 일어나요. 여인에게 곧 닥칠 기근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이 기근을 여호와께서 부르신 기근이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든 기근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작정하시고 부르신 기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근이 칠 년간 이어질 것이다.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라. 거기서 거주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씀을 듣자마자 바로 적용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정했나 봤더니 블레셋으로 정했어요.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가장 오래된 원수잖아요. 이거는 때가 되면 반드시 떠나서 다시 돌아오겠다는 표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지키겠다는 결단의 표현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대로 환영받지 못할 이 블레셋 땅으로 간 것이 십자가의 적용인 거예요. 진짜 크고 위대한 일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입니다. 이 구원의 큰 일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오직 말씀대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랑이 아닌 살아난 큐티를 해야 돼요. 살아난 얘기를 해야 돼요. 살아난 얘기. 아무리 힘든 시간도 결국 끝날 때가 오는 거예요. 드디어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와보니까 자기 집과 전토를 다른 사람이 딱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주인 없이 버려진 토지는 모두 왕실 소유가 되었고 합법적으로 새 주인이 된 거나 다름이 없는데요. 율법에 따르면 조상에게 물려받은 이 기업 잠시는 팔 수 있어도 희년이 되면 원래 주인에게 돌려줘야 했습니다. 이제 딱 왕께 호소하러 사마리아에 가는 거예요. 빼앗긴 집 찾아달라고 호소하는 여인에게 여호람이 관심이나 갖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여호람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왕은 게하시에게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명령을 합니다. 사실 게하시 입장에서 수넴 여인 아들이 살아난 사건은 수치의 사건이죠. 이처럼 큰 일을 설명하는 것은 자기가 드러나는 큰 일을 자랑하는 게 아니고요. 자신의 부끄러운 죄악을 고백해야 살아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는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공 되시는 살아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수넴 여인의 아들을 그때는 못 고쳤어요. 야망이 충천하니까. 지금은 요셉의 형님 유다의 심정으로 수넴 여인의 중재자가 되었어요. 오늘 엘리사의 대리인으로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전하고, 예, 양육이 효과가 있어 한 사람 수넴 여인을 중재함으로 완전히 과거의 수치에서 벗어났어요. 여러분, 한 사람을 중재하는 것은 사소한 일이 아니에요. 엄청난 회개와 신앙 고백이 있어야 그 한 사람을 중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그러면 다 돌려받는 회복이 있습니다. 여인에 관한 이 큰 일을 듣고 있던 바로 그때 그 실제 인물이 나타난 거예요. 아무리 다른 사람에게 무관심한 여호람이라도 놀라지 않겠습니까? 여인이 자기 입으로 자기에게 일어난 구원의 큰 일을 당사자니까 더 리얼하게, 예? 정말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살아난 이야기를 막 전한 거예요. 자신이 선지자의 말씀대로 블레셋에 가서 칠 년을 기다렸는데 집과 전토를 빼앗기게 된 거예요. 여인 자신의 이야기를 들은 여호람은 이제 묻거나 따지거나 하지 않고 한 관리를 임명해가지고 집과 전토를 모두 돌려주라. 완벽한 회복, 큰 회복을 얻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뭉쳐있는 공동체의 승리인 거예요. 심판을 받아 죽어 마땅한 왕이지만 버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찾아오셔서 구원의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한 사람들이 성령으로 오케스트라의 하모니를 이루어서 지금 멸망의 길을 가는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돌이켜 세우게 된 것입니다.